할렐루야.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얘기하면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가 아, 다시 한번 회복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부어주신 은혜가 내 일생일대에 내 생의 전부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큰 은혜 받으세요. 우리 찬양대 오늘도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모두 따라하겠습니다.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천사백구십이 년 스페인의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했죠. 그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한 것은 역사적인 큰 사건입니다. 그는 본래 신대륙을 발견하고 개척하기 위해서 목표를 둔 게 아닙니다. 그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인도를 가는 지름길을 찾다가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치도 못했던 길로 인도하셔서 바로 신대륙 아메리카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인도로 가는 지름길을 찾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내게 더 복되고 선하고 아름답고 큰 길로 나를 안내해 주셨다.
아멘.
성령의 역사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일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비웃었다. 어떻게 지름길을 찾을 수 있느냐. 그러나 나는 성령께서 내 삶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그들의 비웃음도 개의치 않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할 때에 당시에 세계 지도 중심에는 테라 인코그니티, 라틴어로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테라 인코그니타는 미지의 땅, 미개척의 영역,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미지의 땅, 미개척의 영역인 아메리카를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을 통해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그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이거였어 라고 생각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길을 걸어갈 때에 장벽이 막히고 장애물이 막히고 여러 가지 악조건이 내 앞에 펼쳐져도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이 저의 삶을 인도하시기 원하는 길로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제가 걸어가야 될 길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삶이 중요합니다. 에이, 되는 대로 살지 뭐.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도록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참 중요해요. 그분께 하나님, 제가 걸어가야 될 길이 어디입니까? 어떤 길입니까? 그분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자세 너무 중요해요. 그분 앞에 겸허히 엎드릴 때에 그분은 내 삶을 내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선하고 복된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셔서 당신의 원대한 계획 속에 내가 들어있고 그 당신의 원대한 계획을 이루는 일에 내가 쓰여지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한 신문사에서 두둑한 상금을 내걸고 퀴즈의 공고를 냈습니다. 그 퀴즈의 내용은 뭐냐면 런던에서 맨체스터까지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은 어떤 길인가였어요. 근데 런던에서 맨체스터는 이백 마일이에요. 이제 우리나라는 킬로로 얘기하죠. 킬로. 대개 미국이나 유럽은 다 마일로 얘기하잖아요. 일 점 삼을 곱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백 마일이니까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쯤 되는 겁니다. 이게 런던에서 맨체스터까지 삼백삼십 킬로미터, 마일로 이백 마일이죠. 그쯤 되는데 가장 빨리 가는 길이 어떤 길인가? 이렇게 퀴즈 공고를 냈어요. 서울에서 대전까지가 삼백 킬로미터. 그럼 대전에서도 삼십 킬로미터 더 가는 거리는 먼 거리죠.
이 런던에서 맨체스터까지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길은 어떤 길인가? 물리학자, 교수, 학생, 주부, 여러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이 길이 빠른 길이다 하고 썼던 것입니다. 일주일 뒤 발표가 났습니다. 친한 친구와 함께 가기, 일 등. 오늘 부산에 학생 한 명을 물어봤더니 비행기가 제일 빠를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죠. 비행기가 제일 빠른 것 같은데요. 그러나 저의 캠핑 그게 아니에요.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 가는 길이 가장 빠른 길. 그렇습니다. 아무리 멀어도 가장 친구와 가장 친한 좋은 친구와 함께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빨리 가죠. 그러나 반대, 생각하기도 싫은 역겨운 친구와 간다면 짧은 거리도 빨리 갔으면 좋겠다라고, 너무 지루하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겠어요? 내 인생길의 동반자는 과연 누구냐? 동반자는 라피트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라피트. 동반자는 과연 누가 동반자인가? 어두운 동굴 안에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야, 나처럼 밖으로 빨리 나와. 이건 라피트 동반자가 아닙니다. 묵묵히 들어가서 두려워 떠는 그를 위로해주고 그를 보듬어주고 필요한 것이 있다면 비추어 있는 것. 그리고 그와 함께 나오는 것. 이게 라피트 동반자예요. 비 오는 날 우산을 받치면서 함께 걷는다고 우산이 없다면 함께 비를 맞으면서 걷는 사람. 이게 라피트 동반자. 어려운 일을 함께 하는 사람이 라피트 동반자입니다. 런던에서 맨체스터하더라도 수백 배, 수천 배 먼 거리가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이에요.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은 항상 위험이 도사립니다. 어떤 일이 있을지, 어떤 시련의 강풍이 나를 몰아때릴지, 어떤 환난과 풍파가 나를 어렵게 할지 몰라요.
진정한 동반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동반자가 있으면, 예수를 진짜 여러분들 구주로 마음에 모시고 산다면 여러분들의 진정한 라피크 동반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보니까 두려워 말라, 내가 네 하나님 되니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내가 너를 나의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정말 도와주겠다라고 약속하셨죠. 아멘. 우리의 영원한 동반자 되시는, 라피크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내가 몰라서 그렇지, 내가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늘 내 곁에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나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Footprint in the sand. 모래의 발자국. 그런 의미죠. 어떤 사람이 꿈을 꿨습니다. 망망대해에 그 대해 한쪽으로 펼쳐진 엄청난 끝없는 모래 사장이 펼쳐져 있는데 거기를 자기가 걸어가는 발자국이 보였어요. 자세히 보니까 발자국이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어요. 그런데 자기의 인생에 참 어려운 순간, 가장 힘든 순간, 왠지 발자국이 하나였어요. 하나는 자기 발자국, 하나는 주님 발자국이었는데 주님께 딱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제 인생에 가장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그 주님이 그 꿈속에서 그렇게 질문하는 자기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발자국을 자세히 좀 봤으면 좋겠다. 그 발자국은 바로 내 발자국. 내 발자국은 없지 않냐? 내 발자국. 그래서 주님이 아마 영어를 하신 것 같아요. I carry you. 그랬어요. I, 내가 carry, 둘 다 없다. You, 너. I carry you. 주님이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업고 걸어갔어. 아멘. 아멘. 내가 너를 업고 걸어갔어. 아멘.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 사람이 한 소리가 듣고 주님을 정말 죄송합니다. 제 어려울 때 제 혼자 걸어간 것 같았는데 제 발자국이 아니고 주님의 발자국이시군요. 주님이 저를 업고 가셨군요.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꿈을 깼다는 얘기. 그렇습니다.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뿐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공간 안에는 공기가 있고 공기 속에 산소가 있어서 우리가 호흡해요. 만약에 산소가 오 분만 공급이 안 된다면 저와 여러분은 싸늘한 시체가 순간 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공간 속에 공기 속에 있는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 내 다시 뿜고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게 몰라. 보이지 않아. 그게 보이지 않아. 여러분, 안 보인다고 존재하지 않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내 눈에, 야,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지금 너를 붙잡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시고 나와 같이 하시지 않느냐? 너 절대 그렇지 않죠. 그분은 지금 내가 느끼지 못할 때가 많아서 그렇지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텔아비브, 텔아비브는 아름다운 도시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에 천구백오십팔 년에 세워진 홀로코스트 추모관이 있어요. 홀로코스트는 여러분들 아시죠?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 나치 시대 때 유태인들이 처참하게 학살당한 것을 잊지 않고 추모하기 위해서 세워진 도시예요. 그 텔아비브에 세워진 홀로코스트 그 추모관 그 이름이 야드바셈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인데, 그 야드바셈 추모관 앞에는 한 선생이 아이들을 보듬고 있는 조형물을 세워놨어요. 그 아이들을 보듬고 있는 그 조형물에 그 선생은 코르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폴란드 출신의 의사이면서 작가인 선생이에요. 이분이 전쟁으로 인해서 고아가 된 유태인 고아들을 자기의 모든 일을 전폐하고 돌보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명령이 떨어져요. 아이들을 다 기차에 태워라. 그런 명령이 떨어져요. 이제 성인을 학살하다 못해 아이들까지 학살을 하기 위해서 기차에 태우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어떻게 하든지 아이들을 살려내려고 이 코르작은 애썼지만 불가항력이었어요. 결국 아이들이 기차에 탑니다. 그런데 코르작이 이 아이들이 기차에 타서 떨고 있을 때 누군가가 손을 잡아줘야 될 텐데 아이들만 위험 속에서 기차를 타고 죽음을 향해 간다면 누가 돌보는가? 자기 함께 탑니다. 함께 타고 이 코르작은 이 아이들과 함께 학살을 당해요. 그래서 유태인들은 이 폴란드 출신의 코르작을 가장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그렇게 기념하기 위해서 그 조형물을 홀로코스트 추모관 앞에다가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코르작 선생님보다 더 깊은 사랑과 넓은 사랑과 사랑과 높은 사랑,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을 지니신 좋은 스승이신 주님이 역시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이 되어도 삶을 포기하거나 삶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런 길로 가서 안 돼요. 하나님, 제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제가 가야 될 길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무리 지금 상황이 너무나 악화일로에 있다 할지라도 우린 그렇게 하나님께 내 삶을 맡고 나가야 돼요. 작금의 우리 종교의 현실을 보십시오. 청년 실업, 동성애법 통과, 경제적인 불안, 경기 침체, 이데올로기의 갈등, 안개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을 바로 이때라고 표현하여 가장 좋은 때라고 사람들이 얘기해요. 청년 실업난, 중년들은 일찍 퇴직을 하고 직장을 구하려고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이제 노년에 이른 사람들은 앞날이 캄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하고 구월에 구구절을 기념으로 또 한다고 그러고 북미 회담을 싱가포르에서 했지만 진정한 핵폐기의 액션은 전혀 보이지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가운데 경제적인 부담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모든 국민들은 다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 것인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그 문자를 인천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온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받아본 분들은 이제 받으셨고 못 받은 분들은 못 받을 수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차별한 건 아니니까. 네. 설교 준비했다가 그냥 갑자기 그게 왔길래 그냥 이렇게 생각이 나서 보냈어요. 구월 팔일인가요? 인천시청 앞 광장에서 동성애 폐해 축제, 뻘거벗고 별짓 다 하는 이런 일을 한다고 해요. 이게 보통 문제 아니죠. 거룩한 홀리 시티, 거룩한 도시, 복음이 들어간 이 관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리라 있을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요. 거기 반대 서명하는 게 있어요. 밑에 거기 그 영어로 쓰는 누르시면 나와요. 지금 상황이 이런 시대가 됐어요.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뭐냐? 여러분들이 정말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이 세상에서 성별된 삶을 살고 거룩한 영향력을 흘려보내야 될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의 제자고 그리스도인입니다. 눈 떠요. 엄청난 심각한 얘기를 하는데 눈 감은 사람 뭐예요 도대체? 심각한 상황에 여러분들이 후퇴의연하게 있으시면 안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얼마나 심각해요. 지금 우리가 보는 작금의 현실은 싫든 좋든 이게 현실이에요. 이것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시각으로 볼 때의 현실입니다. 주님의 시각으로 볼 때는 한 단계 더 올라간 시각으로 볼 때는 꼭 그렇다고 절망적이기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남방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에 이스라엘 그 남방 유다 백성들이 부르짖어 내뱉었는데 너희는 지금 포로로 끌려가도 다시 돌아올 수 없다. 땅을 사라. 그렇게 말해요. 단지 포로로 끌려가는데 무슨 땅을 사. 뭔 얘기예요? 희망이 있다고. 한번 따라합니다. 아직. 아직. 크게 해요. 아직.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아멘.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땅 사라. 어디 다시 돌아올까? 땅 사라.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차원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은 바벨론에서 종살이하던 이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바벨론에서 반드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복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무역을 하기 위해서 그들이 사용했던 그 배들은 도망하는 배로 바뀔 것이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신다. 내가 바다 가운데 큰 물 가운데 바다를 갈리시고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사 걷게 하실 것이다. 건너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꺼져가는 등불처럼 없어져서 끝날 것이다. 뭔 얘기인지 해당하십니까? 지금 바벨론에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인데 애굽에서의 출애굽 사건을 상기시키시면서 홍해를 갈랐다. 홍해를 가르고 너희 성도를 건너게 해주었다. 아멘. 홍해를 가르고 건너게 해주었다. 바다 가운데 있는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사 그 홍해를 건너게 해준다. 사실 홍해 앞에서요. 애굽에서 출애굽했지만 홍해 앞에서 그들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불가항력의 상황에 놓였을 때에 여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고 와서 여기서 죽게 만드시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 난리가 났어요. 출애굽 십사 장 십삼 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는 오늘날 사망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행하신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너희가 보는 저 애굽 군사들은 오늘 이후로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네가 들고 있는 지팡이를 홍해에 내밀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때 내밀었어요. 모세는 반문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제가 들고 있는 썩은 지팡이, 말라빠진 지팡이 이거, 이거 내민다고 이게 갈라집니까? 반문하지 않았어요. 아멘하고 내밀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동풍이 불게 하사 홍해 바다 물이 물러가게 하시더니 바닥이 드러나게 하시고 이백만이 건너게 하신 기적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추격해 오던 특별병도 육백 성 이상을 추격해 오던 그들은 마지막 병거가 들어간 순간 성의 물이 끊어졌다가 여전히 흘러서 다 수장시켜요. 이 수장시킨 것을 상기시키시면서 하신 말씀이 그들은 꺼져가는 등불 같이 소멸됐다. 지금 말씀하면서 십구 절 그렇게 말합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가스펠송 하나 부르겠어요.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전혀 없다. 진짜 이거 다 썼어요. 다 같이 불러. 띄우고 앞에서 뛰어나요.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네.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신뢰하십시오. 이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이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삶을 맡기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선하고 복되고 빛으로 아름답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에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어떤 일이 속에 있어도 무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찬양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분을 의지하고 나가서 여러분들의 삶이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삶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 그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고 없는 것 있게 하시고 부족한 것 넘치게 하시고 장애를 하나님께서 거두어 주시고 장애물을 제하여 주시고 난공불락의 요새 여리고성, 내가 도저히 부술 수 없다. 이거 부숴 나가는데 부술 수 없다 라고 하는 난공불락의 여리고성도 무너뜨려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분을 의지하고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복되고 놀랍고 선하고 아름답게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어떤 위험 속에서도 어떤 진압 변동과 상황 변화 속에서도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불안한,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부족한 것을 넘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시련의 장벽을 깨뜨리신 줄로 믿습니다. 난공불락의 여리고성도 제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서 간증 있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승리의 깃발을 나부끼게 하옵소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